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재미있는 상가투자 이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동구에 위치한 주상복합 상가입니다. 지하 이 층에서 십사 층으로 되어 있으며 지하 일 층과 이 층, 지상 삼 층은 주차장이고 자주식 주차 백육 대입니다. 해당 매물은 일 층과 이 층이며 현재 한의원으로 임차 확정되어 있습니다. 일 층은 다 분양되고 한 개 호실만 남아있어 소개해드립니다. 분양면적 십구 점 오육 평, 전용면적 십 점 육오 평, 분양가 오억이며 평당가 이천오백오십육만 원으로 무대출 수익률 사 점 팔팔 퍼센트입니다. 한의원은 오월 중 오픈 예정입니다. 위치 또한 아주 좋습니다. 일 호선 도원역 도보 오 분 거리로 역세권이며 인천 동구청 바로 앞 사업지로 꾸준한 상주 근로자 및 주민 동선이 확보되어 있고 현재 주변 세대수 약 오천 세대가 있으며 금송지구 개발과 전도관 개발로 인해 미래적 가치도 뛰어납니다. 위치도 좋고 미래적 가치도 뛰어난 상가입니다. 오셔서 확인하세요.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영상에 나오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